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칠일인가요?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명절을 한 주간 앞두고 있죠. 몇 개의 꽃이 핀 것도 있고 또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어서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있으면 찜해 주시고, 또 꽃은 이제 조금 큰 아이들도 있지만 좀 적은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큰 것을 원하시면 큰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시고, 적은 것이라고 말을 하시면 삽목둥이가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초보자들이라고 생각하면은 적은 것보다는 조금 큰 아이들, 목대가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가지수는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중간중간에 또 이제 삽목이 애들도 나올 거고, 또 뭐 뼈라름 된 애들이 파랗게 잎사귀가 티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아이들하고 몇 개만 제가 분양을 해 드릴게요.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러시아 제라늄이고 아주 예쁘게 잘 큰 아이가 있는데요. 가격대는 뭐 굉장히 조금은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필요하시는 분은 러시아 제라늄 뷰티풀 에스더 이렇게 돼 있고, 어, 이런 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니까 감안하셔서 여러분이 많은, 어, 어, 좀 비싼 애들 원하시면 이렇게 비싼 거를 찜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이제 또 이렇게 아스트리드 꽃대가 올라와 있고, 또 요렇게 삽수는 요렇게 돼 있는데, 이제 요 아이들은 새카맣게 된 아이들은 꽃대예요. 꽃대. 꽃대를 잘라서 이제 이렇게 새카맣게 됐는데, 얘들은 또 자기가 자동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둬도 되는데, 만약에 떼버리면은 여기 흉터가 나서 뭐 삽수를 잘랐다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 자르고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요 꽃대 올라와 있고, 또 여기 이렇게 꽃대가 있어요. 요렇게 꽃대가 또 있고, 이 아이는 아스트리드 스페인 꽃이라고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러시아 제라늄이라고도 말씀을 하지만, 근데 이 아이가 혹겹이, 혹겹이 아니에요. 여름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꽃이 돼 있는데, 어, 굉장히 꽃볼이 예쁘고 좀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이제 여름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판도라. 핑크 판도라나 레드 판도라는 어, 초보자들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아이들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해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제가 이제 핑크 판도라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있어요. 한 네다섯 포기씩 이렇게 있고, 그래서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는 레드 판도라. 근데 이제 이 아이들 여기 중간에를 잘라주면은 옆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어 좀 잘라서 이런 자국이 있지만, 그래도 일반 삽수 이렇게 적은 이런 아이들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아이들이 어 삽수도 많고 하기 때문에 강정지를 했다고 하죠. 이렇게 보면은 강정지를 해서 삽수를 따준 게 아니라 얘들은 강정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앞, 요 삽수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핑크 판도란 그렇게 된 아이도 있고 그렇지 않는 아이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핑크 판도라는 강정지가 돼 있지 않고 이 레드 판도라가 강정지가 돼 있습니다. 레드 판도라 안 돼 있는 것도 있고 삽수는 예뻐요. 그리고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들은 뭐 이렇게 꽃을 삽수를 잡을 필요도 없이 이대로 꽃을 보시고 키우시면 되고, 적은 아이들 같은 애들은 여러분들이 데리고 가서 뭐 삽수를 잡아서 예쁘게 키워도 되는데, 제가 사월 달에 이 삽목을 한 아이들이 여름에 너무 덥다 보니까 잘 안 크고 요렇게 있는 아이, 볼드 골드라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예쁘게 피어 있는 이사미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어요. 어, 스텔라 제라늄이고 요런 아이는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보면은 뭐 목지라지 된 아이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핑크 판도라, 핑크 판도라. 그리고 음, 별빛 슈가 캔디도 이렇게 삽수가 예쁘게 얍실얍실하게 예쁘게 이제 올라온 아이들. 그 다음에 어, 폴다 푸네, 푸네도 이렇게 있어요. 골드립 쪽으로 좀 돼 있고요. 삽수는 이렇게 돼 있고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얘들이 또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드 로망스.
이드 로망스도 이렇게 밑에 이제 하엽진 아이들은 따주면 돼요. 날씨가 조금 더운데 제가 밖으로 갖고 나오다 보니까 잎사귀가 밑에서는 말랐어요. 이 아이는 이드 로망스도 꽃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조울 하모니 칠월 달에 삽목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자란 아이 어, 조울 하모니. 음, 그 다음에 조금 비싼 애들이 있는데 음, 음. 타마르셀, 타마르셀도 이렇게 삽수가 좋고 십이 호 화분에 있어요. 타마르셀이에요. 음, 타 시리즈의 러시아 제라늄 타마르셀 이렇게 삽수도 좋고 예쁜 아이. 이런 아이들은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어, 초보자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디비 부케, 여기는 예약받은 것 같기도 한데 디비 부케도 하나 있고요. 예, 아까 이야기했던 아스트리드도 두 포트네요. 요렇게 삽수가 돼 있고 요렇게 농장에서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란 아이, 예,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예요. 이렇게. 그리고 미스 로즈, 미스 로즈는 미스 로즈, 미스 로즈도 삽수가 굉장히 예쁜 아이죠. 장미형으로 얘도 펴요. 어, 얘는 봄날엔, 봄날엔도 꽃이 피다 진아이. 봄날엔도 우리 사과나 봄날엔이나 블랙 맘마처럼 꽃이 잘 피고 지곤 하는 아이가 봄날엔. 이 아이도 봄날엔이에요. 봄날엔. 그리고 이 아이는 파니 발렙스카. 파니 발렙스카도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가격대가 꽤 있었던 아이 파니 발렙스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엔젤 릴리, 제가 구월 삼일 날 분갈이를 해놨네요. 아주 예쁘게 핀 아이 엔젤 릴리. 가격은 여러분이 그 이제 어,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면 제가 노트에 적어갖고 사진 딱 찍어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노사린다. 이 아이도 꽃대를 다 잘라서 저렇게 지금 지름대처럼 말라있는 아이들은 꽃대를 자르는 애들이에요. 꽃대를, 꽃대를 잘라서 그런 거예요. 꽃대. 그래서 이렇게 지금 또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노사린다. 노사린다. 핑크 판도라. 핑크 판도라. 그러니까 농장에 이제 적은 아이들이 있고 그렇게 또 큰 아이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매드펄 로즈, 매드펄 로즈 고 그다음에 사과, 사과도 이렇게 있어요. 물, 이렇게 노랗게 진 아이들이 떨어지고 나면 파랗게 올라와요. 이 아이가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이 완전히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노랗게 됐는데요. 물을 줘야 돼요. 그리고 이 아이도 블랙맘마. 이렇게 목지라지 된 애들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조금 음, 뭐 이런 아이들은 어, 쉽게 무를 수가 있는데, 이 파사탕 같은 경우에도 오월 팔일 날 삽목이를 해서 농장에서 살아난 아이죠. 이 더운 날씨에. 그러면 이 아이는 뭐 빨리 죽지는 않겠네요. 오월 달에 삽목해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서 버티고, 뭐 키도 크지도 않고 짱짱하게 있는 아이. 이런 아이는 크지는 않지만 잘 살아서 버틴 아이죠. 음, 그리고 음, 러블리 웨라 같은 경우에는 꽃이 이렇게 펴요. 러시아 제라늄 중에 파스텔처럼 예쁘게 핀 아이가 이 러블리 웨라가 아닌가 싶어요. 혹겹이지만 혹겹치고도 너무 예쁜 아이. 엊그제 하엽이 노랗게 졌었는데요. 찬바람이 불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또 파랗게 새싹들이 올라온 아이고, 이 아이를 원하면 보내주는데 어, 배송 중에 이 꽃들이 떨어질 수가 있어서 될 수 있으면 꽃대 올라온 거를 볼, 보내드리고 꽃이 핀 아이는 그냥 농장에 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나라 하몬인데요.
라라 하모니인데 삽수도 예쁘고 어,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제 만약에 이 아이들을 키우신다면 어, 이 아이들은 어, 잘 잡혀 있잖아요, 수형이. 그래서 우회 정도 이렇게 삽목을 해줘도 가을에 좋을 듯 해요. 그럼 밑에 더 예쁘게 또 수형이 잡히겠죠. 이 나라 하모니는 어, 또 이런 아이도 있네요. 그래서 나라 하모니 두 포트 있고요. 너블리 에라가 이렇게 예쁘게 삽수가 다 잘 잡혀 있고, 저런 아이들은 좀 더 잘라서 수형을 예쁘게 잡아줄 수 있어요. 이 아이들 꽃 보고 잘라서 삽목이 보면 돼요. 가을이기 때문에. 너블리 에라는 다 나가고 두 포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바로지타. 비바로지타 꽃핀 애들은 다 출가를 시켰어요, 어저께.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이제 노랗게 하엽이 졌는데 이렇게 예쁘게 또 잘 자라고 있어요. 비바로지타입니다. 어, 너블리 에라 이런 아이 너블리 에라고, 커스틴도 러시아 제라늄이죠. 이 아이도 여름에 다 하엽이 지고 다 떨어졌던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도 이렇게 삽수가 나와서 새싹이 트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새싹이 나오고 있어요. 손이 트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도 있고, 러시아 제라늄 아나스테샤, 아나스테샤 이런 아이 장, 올 유월 달에 했지만 이 아이들이 안 컸어요. 농장 밖에 나눈 아이들은 잘 안 컸어요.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 도브 포인트도 어, 이렇게 완전 대가 튼튼하지만 옆에서 또 삽수가 나와서도 튼튼해요. 이런 아이들은 유럽 제라늄 도브 포인트 삽수 예쁘잖아요. 그죠? 이런 아이 어, 도브 포인트. 음, 다지는 다 나가고 한 포트 있는데 이거는 예약받은 애고, 도브 포인트가 세 포트, 블랙맘마도 세 포트, 삽수도 예쁘고 꽃이 주렁주렁 피어 있고 이런 아이. 그 다음에 비바로지타도 이런 아이도 이제 노랗게 하엽이 진 아이는 어, 떨어지면은 또 옆에서 삽수가 나고 위에 정도 또 이렇게 꽃대가 물고 있고 꽃이 지었다 핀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는 칼라, 칼라디움이라는 스노우톡인데요. 요런 아이가 있어요. 제가 이뻐서 한번 사봤습니다. 꽃집에 가서. 예쁘죠? 여름에 하도 꽃이 많이 죽어서 요거라도 한번 농장에 갖다 놓을까 싶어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음, 이 아이는 노살인다. <laughs> 이 아이 튼튼하게 삽수도 좋고 튼튼한 아이, 이 노살인다라고 해요. 이 아이들 혹시 필요하면 뭐뭐 필요하다 하면 제가 문자로 노트에 적어서 문자로 딱 찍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핑크 판도라, 핑크 판도라. 음, 이 아이는 누굴까요? 셀크 헤븐, 러시아 제라늄 셀크 헤븐 요렇게 있고 요렇게들 자라고 있어요. 어, 애플 블러썸도 있고, 어, 애플 블러썸은 좀 가격이 저렴한 아이인데 제법 있네요. 어, 뭐 안 죽고 여름에 이렇게 잘 자란 아이들, 에이와이 아침 햇살 두고 보는 거예요. 농장에서 죽어나가는 아이들과 안 죽어나가는 아이들. 레드 판도라도 삽수가 잘 크고 트고 있어요. 어, 미필드 로즈도 어, 팔월 십구일 날 분갈이를 했잖아요. 누렇게 막 돼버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삽수가 어, 올라왔어요. 요렇게 어, 혹시라도 제가 분갈이를 해서 여러분한테 보내갖고 삽수가 노랗게 뜨신 분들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찬바람이 나면 요렇게 삽수가 예쁘게 올라온답니다. 요렇게 예쁘지요. 아, 이런 아이들을 보면서, 오, 떨어졌네. 이런 아이들을 보면서 또 꽃을 키우게 된 것 같아요. 죽어서, 죽었다가 또 이렇게 잎사귀 하엽이 지고, 어, 하엽이 지고 이렇게 손으로 떼주면 안 되지만 떨어질 때까지 둬야 돼. 이렇게 잎사귀가 나니까 또 이 맛에 꽃을 키우고 보는 것 같습니다. 요 미필드 로즈도 한두 폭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플럼 램블러, 신입들, 신입이라고도 <laughs> 신입은 아니고 꽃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이런 아이 플럼 럼블러 같은 거 또 레드 색깔이고 하니까 예뻐요. 시크릿 러브 이런 삽수도 좋고 이런 아이 있고, 녹순달도 제가 삽수한다고 어, 여름에 잘랐는데요. 이렇게 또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이디올 마담조야. 이디올 마담조야. 이런 아이. 러시아 제라늄. 나라 하모니. 꽃이 이뻐요. 나라 하모니 꽃이 나라 딜라이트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예뻐요. 어, 나라 하모니라고 해서 이 세 포트 있네요. 도브 포인트도 세 포트. 그래서 이렇게 튼튼한 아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레드 판도라 커스틴도 누렇게 됐어요. 완전히 잎사귀가. 그런데 이렇게 어, 새순이 정말 이쁘게 나잖아요. 새, 생명력, 강하게 생명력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예쁘다. 어, 핑크 판도라. 아, 도브 포인트 꽃은 이런 아이예요. 도브 포인트. 도브 포인트. 이쁘잖아요. 이 삽수도 그렇고 튼튼하고 이런 큰 아이들은 어, 또 이렇게 집에 베란다에 큰 화분에 옮겨 심어서 어, 크게 꽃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예쁜 꽃을 사다가 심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심어서 보는 것. 도브 포인트가 한 다섯 포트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판도라. 또 어, 제가 이제 관찰을 하다 보면은 요렇게 여러분 여기 물렀잖아요. 요렇게 무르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밑에는 요 삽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잘라줘야 돼요. 여기를 빨리 잘라줘야만이 밑으로 어, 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아이는 빨리 여기 잘라서 이 아이를 살려야 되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노랗게 하엽진 애들 제가 보냈을 때 분갈이해서 보낸 아이들이 몇 집이 그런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혹시라도 버리지 마시고 이 아이들이 튼튼하기 때문에 잎사귀 뜯고 나면 이렇게 새싹이 나와요. 이렇게 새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리지 마시고 잘 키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요렇게 위에 잘랐더니 밑에 이렇게 삽수가 나온 아이들, 요렇게 요런 아이. 오늘 하루도 또 이제 점심시간이잖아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하니까 점심 맛있게 드시고 또 오후 남은 시간도 잘 보내세요. 주말이잖아요. 그죠? 앤틱 로즈. 앤틱 로즈는 삽수가 일어나이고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사과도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아이가 죽지는 않고 밑에 보면은 삽수가 이렇게 티 나와 있어요.
이런 아이. 대가 튼튼한 아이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약한 아이들은 빨리 물러버리죠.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이제 올 가을에 또 예쁘게 애들 키워서 또 분양을 해 볼 거고, 또 여러분들이 여기 필요한 아이들 있으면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 제가 노트에 적어서 가격하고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댓글에 그 가격은 될 수 있으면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원 제라늄 농장이었어요.